안녕하세요. 대신해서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가을바람 머물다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연기. 뭐지? 그다음 색동옷 차려입은 가을 언덕에. 아침 아, 참 어색하다. 자, 가을이 됐습니다. 그 이 동요 아시려나? 이게 노을이란 동요인데 음, 저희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이 불렀던 동요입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인데요. 롯데제과에서 가을 에디션으로 네 가지 제품이 나왔습니다. 리뷰 시작합니다. 여름이면 여름이라고 여름 제품 나오고, 가을이라면 가을이라고 나오고, 봄이면 봄이라고 나오고, 올 한 해도 롯데제과 콜라보레이션, 베리에이션, 아, 한정판 만드느라고 굉장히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제가 롯데제과 제품도 많이 리뷰를 했는데 한간에는 음, 맛상무가 롯데제과 싫어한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고요. 싫어하고 좋아하고 없어요. 제품은 제품으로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제품이 나왔을 때는 얼마든지 칭찬해 줄 수 있는데 정말 정말 아니다 하는 제품이 나오면 그대로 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자, 색도 예쁘고 가을 에디션 네 가지 나왔는데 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오픈 전에 먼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자, 네 개를 사니까 롯데 슈퍼에서 오천 원 이상 사면 요 하 이 과자 하나를 줍니다. 오천 원 이상이면은 준다고 하는데, 피넛, 그러니까 땅콩, 땅콩 버터, 땅콩 기반이에요. 피넛 버터 기반으로 고소한 맛을 위주로, 땅콩이 우리나라 남부 지역에서 많이 재배가 되는데 보통 구월 중순부터 시월 초 국군의 날 그쯤에 수확을 하는 겁니다. 수확을 하는데 땅콩들 좋아하시죠? 고소하고 국산 땅콩, 땅콩 요새는 별로 없어요. 다 외국산인데, 그래서 고소한 맛 위주로 아, 땅콩 플러스 치즈, 또 땅콩 플러스 아몬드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자, 고소한 맛을 영어로 뭐라고 하죠? 외국 사람들한테 고소한 맛 어떻게 아, 이해를 시켜야지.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뭐 taste of sesame oil, 참기름 향이다. 아, tasty, 아니, sweet, savory, 맛있다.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오는데 고소한 맛이라는 말을 어떻게 이해를 시키느냐. 참 어렵습니다. 한국말이 참 오묘한데요. 고소한 맛이라는 영단어를 아시나요? 저는 못 찾았는데, 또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구수한 맛이 있어요. 구수한 맛은 <laughs> 미치는 거야. 외국 사람. 구수한 맛을 어떻게 이해를 시켜야 돼. 자, 몽쉘 있고요. 피넛 플러스 아몬드. 자, 몽쉘. 그리고 마가렛트 피넛 플러스 치즈. 그리고 찰떡파이. 한 입에 찰떡파이인데 피넛버터 맛인데, 찰떡파이는 청우제과 다 아시죠? 찰떡파이 거기가 원조로 알고 있는데 롯데에서도 나온 지가 꽤 됐고요. 그리고 칙촉, 칙촉, 초코칩 쿠키 뭐 그런 식으로 칙촉인데 피넛버터, 땅콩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다 까보겠습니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중량은 여기 써있는 대로 실중량은 맞는 것 같아요. 박스를 제거하고도 실중량이 삼백육십 그램 써있는데 비닐까지 해서 다 재보니까 삼백구십이 그램 나오고 중량은 써있는 대로가 실중량이 맞는 것 같고, 가격들 보겠습니다. 열두 개짜리가 삼천사백구십이 원, 아, 구십 원, 하나에 이백구십 원, 그리고 마가렛트가 열여덟 개짜리가 삼천오백구십 원, 하나에 백구십구 원, 그리고 칙촉이 하나에 이백삼십이 원인데 이상한 걸 하나 발견을 했어요. 찰떡파이, 롯데 한입의 찰떡파이, 이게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어, 스물일곱 개인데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까지도 판매를 한다는데 만 이천 원인데 개당 사백사십사 원이에요. 제가 청우 제품 말씀드렸는데 청우 제품이 벌크로 했을 때, 자, 옥션에서 음, 구천삼백 원에 구천삼백 원에 오십 개가 무료 배송이에요. 그러니까 삼십 그램짜리가 백팔십육 원 하나에, 그리고 그냥 시중용은 이십 그램인데 이게 십팔 그램 나오거든요. 재보니까 십팔 그램 나오는데 하나에 사백사십사 원. 음, 청우 제품 같은 경우는 하나에 삼십 그램인데 삼십일 그램인데 백팔십육 원. 가격 어떻게, 아, 이해를 해야 되지? 굉장히 비쌉니다. 안에 찰떡이 들어가서 비싼지는 몰라도 이 몽쉘보다도 훨씬 비싸요. 몽쉘이 하나에 이백구십 원 꼴인데 이게 사백사십사 원입니다. 자, 몽쉘부터 자, 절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몽쉘도 가을가을하게 안에 비닐을 색상 예쁘게 바꿨는데요. 빵칼로 자르니까 자꾸 부서져요. 그래서 자, 주방용 칼로 다 해서 깔끔하게, 여러분 다 알고 계신 그 몽쉘, 이 빵이 약간 색깔이 좀 더 있는 것 같네요. 흰색이 아니라. 그리고 크림 있고. 맛을 보겠습니다. 땅콩 과자 향이 조금 나긴 한데 땅콩 과자 맛이 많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약간 스치듯? 음. 크라운 땅콩 캐러멜 있죠? 까서 먹는 거. 땅콩 캐러멜 오래된 과자인데 그 향도 좀 나고 맛있네요. 이 향이 구수한데요. 그런데 많이 나진 않습니다. 스치듯 나긴 하는데 구수합니다. 크림. 크림은 똑같은 것 같아요. 피넛버터 크림은 아닌 것 같고 이 빵 안에 색이 좀 다르고 빵에 그런 향을 넣은 것 같은데 그냥 먹으면 잘 못 느낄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좀 구수한 맛이 납니다. 음, 맛 괜찮습니다. 자, 마가렛트. 마가렛트가 많이 작아진 것 같죠. 팔십칠 년도 광고를 봤는데 제가 몇 그램이었는지 찾아봤는데 그 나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상아 씨가 이렇게 들고 있는데, 음, 제가 좀 손이 커서 그런가? 이거보다는 좀 컸던 느낌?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정확히 제가 기억을 못해서 얼마나 컸는지 기억이 없는데, 자, 단면 피넛 and 치즈입니다. 땅콩과 치즈. 안에 뭐 땅콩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색상이 노랗습니다. 이게, 음, 치즈 때문에 치즈색을 낸 것 같아요. 음. 음. 피넛 플러스 치즈라고 하는데요. 맛이 계란과자 맛이 납니다. 해태 계란과자. 치즈라기보다는 계란과자 맛이 나고 또 분유 맛이 나고 또 무슨 맛이냐면 칼로리 바란스 아시죠? 칼로리 바란스 <laughs> 그 맛이 나요. 치즈라고 하기에는 분유 맛과 계란 맛이 나고 칼로리 바란스 맛이 난다. 식감도 비슷하고 그렇습니다. 이 제품만 주고 자, 무슨 맛이나 그러면 땅콩 플러스 치즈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계란 과자, 칼로리 바란스, 분유 맛이 난다. 맛이 없진 않은데 조금 비껴간 것 같아요. 자, 다음 칙촉. 자, 땅콩과 초코칩이 들어있네요. 자, 딱딱하지 않고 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부드럽고, 음, 미국 과자 칩 어호이 보다는 훨씬 딱딱하죠. 그래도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 부드럽게, 음, 초코칩 들어있고 땅콩이 자꾸 떨어지네. 진짜 땅콩이 들어있어서 땅콩 향이 나고요. 땅콩을 당연한 거였지만 로스팅을 했죠. 살짝 볶았죠. 볶아서 땅콩 향이 더 구수하게 나고요. 음, 해태 알사탕. 해태 알사탕 먹는 것 같아요. 아시죠? 땅콩 들어있는 거. 진짜 땅콩은 씹히고 맛 구수하네요. 하나 더 다시 한번 먹어봐요. 무슨 맛인지. 말을 해. <laughs> 말을 못해.
땅콩 맛이 나는데 그 샌드 안에 그 크림 같은 거를 빼, 빼놓고 먹는 느낌 있잖아요.
예. 예. 음. 음.
과자만 뽑아서 먹는 느낌?
어, 땅콩 샌드, 땅콩 샌드 과자에서 크림을 긁어내고 과자만 먹는 느낌. 음. 맛있어요? 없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네요. 그쵸? 근데 고소하다. 제가 땅콩 버터는 사실 좋아하진 않아요. 빵에 발라 먹는 그 맛은 좋아하진 않은데, 우리 어릴 때부터 먹었던 해태 알사탕, 해태 알사탕의 그 고소한 땅콩 있잖아요. 그리고 맛동산, 맛동산에서 먹었던 그런 고소한 맛이 나서 어린 사람들도 좋아하겠지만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도 좋아할 맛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되게 신난 것 같은데 제가. <laughs> 자, 마지막으로 한 입에 찰떡파이. 자, 명품 명가라고 써 있어요. 명가. 아, 비싸다는 얘기겠죠. <laughs> 그런데 자, 십팔 그램이에요. 사백사십사 원. 아, 이거 가격 맞죠? 찰친? 가격 맞잖아, 그쵸? 그러니까 내가 다시 확인을 해봤는데 사백사십사 원인데, 야, 동전. 오백 원 동전보다는 크긴 한데 동전만 하기도 하고, 이 찰떡이 그렇게 비싼가? 맛이 없으면 큰 호통을 듣게 될 것이야. <laughs> 진짜. 자, 보면 인절미, 어, 떡 가루 뭐죠? 콩고물처럼 떡이 얇게 돼 있고요. 안에 들어있는 충전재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게 맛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가득 들어있네. 오, 음, 떡이 두껍지 않고 떡이 얇아요. 얇아서 그런지 몰라도 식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떡을 이로 씹으려면 두껍게 쫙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쑥 들어가는데 그냥 고무처럼, 고무처럼 부드러워. 고무를 당겼다가 놓은 것처럼 탄력 있고 식감이 괜찮네요. 괜찮은데 안에는 인절미, 콩가루 비슷한 그런 땅콩 맛이 나는 그 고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쫄깃쫄깃하고 맛은 확실히 괜찮네요. 맛이 없진 않아요. 식감도 재밌고 쭉 늘어나고 떡이 얇게 돼 있어요. 얇은 떡 안에 자, 땅콩 고물이죠. 땅콩 고물. 약간 우리 인절미처럼 그렇게 만들었네요. 재현을 했는데 구수하고 고소하고 달콤하고 쫄깃하고 초콜릿도 딱 떡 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서지죠. 부서지는데 이 식감이 괜찮습니다. 맛은 괜찮은데 가격은 참 이해가 좀 안 됩니다. 가격은 참 많이 비싸요. 자, 이제 결론 말씀드릴게요. 몽쉘 맛있습니다. 구수한 맛이 올라오는데, 아, 피넛 and 아몬드인데 피넛과 아몬드의 느낌이 많이 나진 않았어요. 그래도 자, 구수한 빵 시트가 괜찮았고요. 마가렛트는 아, 계란 과자 같다. 피넛 and 치즈보다는 계란 과자 같고 약간 분유 맛도 나고 좀 텁텁했어요. 좀 칼로리 밸런스 그런 과자 먹다 보면 약간 물 맥히는 느낌도 나는데 굉장히 비슷합니다.
칙촉은 뭐지 뭐지 해서 봤더니 좀 딱딱한데 약간 그 소보루빵 위에 올라가 있는 그 땅콩 버터에서 굽는 거 있잖아요. 소보루빵 그 위에 있는 거하고 식, 식감이나 질감도 비슷하고 맛도 비슷했습니다. 소보루빵 위에 올라가 있는 거 그거라고 생각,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논란의 한 입에 명가 찰떡파이, 이름도 참 깁니다. 한 입에 쏙쏙 들어가는데 한 입에 쏙쏙 넣기에는 가격이 많이 부담되네요. 가격이 거의 음, 가격 싼 통닭 한 마리 가격인데 맛은 괜찮았습니다. 우리의 그 인절미를 재현한 그런 느낌이었고 맛은 괜찮았지만 가격은 참 많이 비쌌다. 자, 블로그에 보니까 얼려서 먹어도 괜찮답니다. 얼려도 꽝꽝하게 얼진 않을 것 같아요. 이 떡이 얇기 때문에 얼었어도 금방 이내 들어가면 잘 녹으면서 쫄깃쫄깃해질 것 같다. 맛은 참 있었다. 이거 좀 싸게 좀 팔았으면 좋겠다. <laughs> 자, 롯데가 음, 가을 에디션으로 나온 제품들 다 맛을 봤습니다. 자, 결론은 느낌은 그래요. 저는 좀 아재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상당히 맛있게 잘 먹었는데 조금 나이가 적으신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 맛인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향이나 이런 게 느껴지지도 않고 구수함과 고소함 이런 향으로만 범벅이 됐기 때문에 저는 좋았지만 연세가 좀 어리신 분 아니면 땅콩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이 없을 수도 있겠다. 근데 연세 드신 분들, 할아버지 할머니 뵈러 갈 때 자, 사갖고 가면은 야, 이거 맛있다, 이거 어디서 샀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 맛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